이천십구 년도에 우리가 대동보를 만들어서 일가님들에게 배포가 끝났습니다. 그 서문에 첫 줄에 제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에는 시초가 되는 근원과 생명의 바탕이 되는 근원이 있습니다. 그 근본과 근원을, 근원을 떠난 것은 어떠한 것도 존재치 않습니다. 물론 인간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인간은 부모로부터 고귀한 생명을 받고 태어나 세를 거듭하고 대를 이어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 근원은 오직 한 조상, 즉 시조로부터 비롯되었다고 제가 그 서문 서두에 그렇게 적었습니다. 오늘이 음력 시월 초닷새 우리 공주 공산시의 시조 할아버지 제삿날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에게는 다 시조가 있습니다. 그분이 여기 장학증서에 보면은 뭐 젊은 장학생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육십 세 손이니 육십삼 세 손이니 그렇게 적혀 있는데, 시조로부터 육십삼 세 손은 시조로부터 예순세 번째 아버지로부터 내가 태어난 사람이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 시조 할아버지는 실, 신라 혁거세 오 년, 시, 신라 시조가 혁거세죠. 오 년, 언제냐? 서기로 따지면 서기전 오 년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이죠. 금년이 서기로. 그러면 이천삼십 년 전에 뿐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역사가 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 할아버지를 매년 음력으로 시월 초닷새 날 이렇게 제를 올립니다. 그래서 우리 공주 공산이씨는 생긴 이래 처음으로 장학생을 금년에 첫 발굴을 하고 오늘 장학금을 드리게 됐습니다. 이게 엄청 기쁘고 뜻깊은 날입니다. 오늘을 이 만들기 위해서 일가님들이나 여기 임원들이나 저나 모두 여러 해 동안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한 푼 두 푼 모은 것 가지고 오늘 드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액수는 비록 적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적은 돈일 망정 우리 공주 공삼이씨는 대종회, 공주 공삼이씨는 타종회도 있고 지방종회도 있지만 우리 전체를 다 아우르는 종회를 대종회라고 하는데, 대종회는 십 원 한 장 물려받은 거 없이 자생단체로서 생겨가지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 임원들이 그동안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장학생이나 장학생 부모님들은 이런 뜻깊은 이런 사정을 잘 이해를 하시고 해서 오늘 장학생으로 선발된 분들은 더 열심히 노력, 각자 노력을 하셔서 더 훌륭한 분이 되어 자기를 낳아준 부모님, 나아가 자기를 가르쳐준 학교, 그분, 그 분과 기관들이 아, 우리 누구누구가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됐구나 하는 것을 현창할 수 있게끔, 그러면은 이 종친회는 자연 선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첫 장학생입니다. 이 첫이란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일가 중에서 우리나라의 최초로 첫 소리를 들은 분이 몇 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군번으로 따지면 일 번, 여기 장학생들은 군인을 안 갔을 테니까 군번 일 번이 우리 문성공 할아버지가 군번 일 번입니다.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영광이고, 이거는 돈 있다고 되는 것도 아니요, 지위가 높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또 첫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우주인 이소연 박사가 첫 우주인입니다. 우리나라에. 이게 공숙공 할아버지 후손이고, 첫 소리를 또 들을, 듣는 사람이 누구냐? 공주, 공주 부모가 공주 출신인데 축구선수 이강인이가 우리나라에서는 첫 스페인 쪽이 라리가에 가서 어렸을 때부터 거기서 배우고 갈고 닦아서 우리나라 국가대표까지 된 첫 축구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우리나라 국가에서 첫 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이거는 무한한 영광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오늘 오신 열 분들 중에 그런 분이 안 나오리라고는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우리 후손들 중에 그래서 장학생을 발굴하고 우리가 장학금을 드리기 위해서 나름대로 대종회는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대종회는, 대종회의 존재 가치는 뭐냐? 첫 번째로 시조 할아버지서부터 오늘 아까 여러분들 참여를 했던 삼십구 세 시조 할아버지가 아드님을 낳고 그 아드님이 또 아드님을 낳고 이렇게 해서 서른아홉 번까지 내려온 그 삼십구 세조 할아버지가 이쪽 비에 모셔져 있는 분들이고, 또 오른쪽에 또 조만하게 돼 있는 분들은 어느 분들이냐? 그분들의 아드님 사십 세조 되는 분들인데, 우리 공주 봉산이씨는 일곱 개 파가 있습니다. 우리 전체에 제일 맛집이 경력공파라고 우리나라 현재 남한에서 대표적으로다가 말씀드릴 수 있는 데가 서울의 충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한 울타리 안에서 안에 학교를 지어가지고 운영하고 있는 거기가 우리 경력공 할아버지 후손입니다.
어,
그런 아마 모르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분들이 이북이 이북의 고향인데 육이오 사변으로 인해서 월남을 하셔서 호를 충암으로 쓰시던 분이 경기도 장학과장 하시다가 은퇴를 하셔가지고 학교를 세워서 그래서 자기 호를 따서 충암 초중 고등학교까지 지금 됐습니다. 뭐 지난번에 그, 그 학교 출신들이 그 좀 좋지 않은 어떤 일로 인해서 그분들이 길을 지금 못 피고 있지만은 그 학교 출신들이 훌륭한 분들이 많이 배출되어 있습니다.
대통령가
그리고 둘째 할아버지가 이제 문성공, 아까 제가 문성공 파라고 했죠? 문성공 할아버지. 세 번째가 문석, 저 공숙공 할아버지. 네 번째 할아버지가 여기 이제 세 번째 공숙공 할아버지하고 네 번째 지평공 할아버지는 충청도 지방을 기반으로 해서 많이 사시고 있고, 다섯 번째 할아버지가 참의공파라고 해서 여기도 이북의 근거지를 갖고 계셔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 이남에는 경력공하고 참의공파 후손들은 얼마 안 계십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가 현감공파라고 해서 여기 당진 그쪽을 근거지로 해서 거기도 인원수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가 저 연천, 연천 지방 아시죠?
강양공파라고 해서 그분들이 예, 이제 한 파를 이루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곱 개 파인데 지금 이북에 두 파가 주로 많이 사셔서 이남의 뿌리를 주로, 주로 두고 계신 파는 다섯 개 파인데 공숙공파가 인원수는 가장 많고 두 번째가 문성공파요, 세 번, 세 번째가 에, 강양공파가 세 번째로 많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파는 이제 좀 비슷비슷하게 적은데, 우리가 지금 뭐 아까 오셔서 점심 잡수시고 하는 거 이제 직접 체험들을 하셨는데, 다른 성씨들은 보면은 잘 되는 성씨들, 돈 좀 있는 성씨들은 오늘 같은 날 뭐 음식을 시켜가지고 멋지게들 대접해드리고 하는데, 제가 대종회장을 금년 이제 십이 년째를 마쳤습니다. 그동안에 저는 우리 대종회 임원들이 뭐 무슨 회의가 있다던가 할 때 식사하는 거 제가 처음에 맡았을 때는 육천 원짜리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우리가 임원회의를 해도 요즘 구천 원짜리를 안 넘깁니다. 여러분들 식사를 해보셔서 알지만 지금 만 원 이하짜리 식사가 있습니까? 저희들이 그런 정도로 아끼고 아껴서 여러분들에게 장학생을 한 분이라도 더 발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가님들이 그동안에 한 푼 두 푼 뭐 몇만 원씩 해서 또 임원들은 또 정해진 액수만큼의 연회비도 있고 이런 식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일가님들도 좀 도와주시고, 또 어떻게 보면은 요즘 경기가 나빠서 어려운 가정도 있지만 또 그에 반해서 여유가 있는 분들은 또 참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우리 대종회가 이렇게 열심히 우리 일가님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십 분 참작하시어 성금들 좀, 좀 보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장학생분들은 컴퓨터로다가 공주 공산이씨를 쳐서 우리 선조들이 어떻게 생활을 하셨고 어떤 벼슬을 하셨고 어떻게 후손들을 위해서 애쓰셨는가를 좀 틈틈이 공부들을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어, 우리 대종의 존재 목적을 아까 조상님의 제례, 공회, 제사를 사십 세조까지 제사를 모시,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제를 드리고, 두 번째가 우리나라가 지금 호적, 여러분들이 호적 등본, 호적 초본을 이거를 동사무소에서 발급받죠. 우리나라 이 각각의 조상들을 국가적인 행적으로다가 거슬러 올라가면은 천구백구십 년대 그때까지 뿐이 못 올라갑니다. 호적법이 생긴 것이 일제시대 때부터 생겼습니다. 그 이상은 우리 조상을 찾을래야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갖고 찾느냐? 시조 할아버지, 천자 일자 할아버지가 신라 때뿐인데 이천여 년간을 내 현재의 나까지 찾아 내려오려면은 족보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족보는 세계에서도 유례없는 기록문서로 이게 돼서 유네스코에서도 이것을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유네스코에서 족보에 관련돼서 지금 조사를 하러 우리나라의 족보에 관련돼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족보하면은 옛날 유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나의 조상을 찾아 올라갈 그걸 알기 위해서는 족보뿐이 없다는 것을 각별히 유념해서 족보에 대해서도 배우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정리를 한 삼십 년마다 어, 대동보라는 이름으로다가 했는데, 요즘은 족보에 대해서 아는 젊은이들도 없고, 족보가 뭐 밥 먹여줘? 족보는 뭐 그까짓 거 봐서 뭐해? 그리고 한문들이 주로 되어 있으니까 볼 수도 없다? 이런 얘기들로 해서 족보가 갈수록 자꾸 불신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우리 족보 이번 대동보 만들 때도 가급적 한글을 많이 써서 또 서기년도로 환산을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알 수 있게끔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인재 양성입니다. 여러분 인재 양성을 많이 해서 우리 집안도 인원수는 많지 않지만은 그 속에서도 훌륭한 분들이 많이 나와서 우리 대를 이어서 또 여러분들도 훌륭한 분이 되어서 우리 공주 봉산이 씨가 어디 가든지 이름을 떨칠 수 있는 성씨가 될 수 있게 여러분이 노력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족보가 제일 먼저 만들은 때가 언제냐?
여러분들이 조선조 숙종, 여러분은 숙종이라면 아시겠지요? 숙종. 이게 서기로 따지면 천육백팔십구 년도에 처음으로 우리 공주 봉산이 시족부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교통과 통신이 아주 활발한 때에도 어려운데 예전에는 전부 도보로, 컴퓨터가 어디 있습니까? 전부 손으로 써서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번에 대동보 만들어 파는 것이 이천십구 년도입니다. 그러면은 삼백삼십육 년 동안에 우리가 이번에 아홉 번째 대동보를 만들어서 배포를 했습니다. 족보는 대개 한 삼십 년, 이십오 년, 이십 년, 이십오 년, 삼십 년 그 간격으로다가 만드는데 앞으로는 아마 쉽지 않을 듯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인터넷으로다가 이제 만들고 그걸로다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족보를 만들었던 당사자로서 그것을 조금 걱정을 하는데, 그 걱정을 한다고 될 일도 아니고 그런 모든 사항을 여기 계신 장학생들이 잘 생각을 하셔서 그런 좋은 대종회의 뜻을 이어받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제 오늘 인사 말씀 겸 당부를 끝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